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다른 인형 봉지 안에 있는 인형들, 저 하얀 봉지 안에 있는 인형들을 꺼내서 어떤 거에 어떤 인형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이, <clears throat> 보이시나요? 인형을 꺼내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가지의 캐릭터와 요 잠만보까지 총 아홉 개, 아홉 개의 인형이 있습니다. 지금 잠만보는 중복이기 때문에 여덟 가지 인형을 한번 소개, 하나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요 친구 도라에몽이죠. 일명 또라이몽이라고 하는, 정말 누구나 한 번쯤 이 도라에몽을 보셨겠죠. 보신 분은 이런 정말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루하루 사는 게 행복하겠죠. 이 인형 이렇게 부드럽지는 않지만 약간 딱딱한 면이 있는데 빵빵하게 뭔가 손이 빵빵하게 들어있는 느낌이고요. 꼬랑지도 매력적이고 요 안테나 같이 생긴 요걸 타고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오래돼서 상태가 이렇게 좋진 않지만 그냥 소장과 누군가에게 나눔을 받았던, 뽑기를 해서 뽑았던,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저에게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소개시켜줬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인형 소개시켜 드릴게요. 두 번째 인형은 색깔이 똑같은 옆에 있는 보노보노. 보노보노도 참 인기가 많은 캐릭터죠. 정품 딱지 붙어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나온 거라 거의 뭐 한 칠 년 됐으니 오래된 상태치고는 정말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인형. 자고 있는 건가요? 보노보노? 알 수가 없어요. 이 표정 봐서는 자고 있는 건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전혀 알 수가 없는 너무나 귀여운 다람쥐 친구인가요? 자세히도 기억이 안 나네, 오래돼서. 요게 뭘까요? 간식인가요? 요 간식을 자면서도 갖고 있는 귀여운 우리 보노보노 인형입니다. 그럼 세 번째 요 친구. 요 친구 모르신 분 있으신가? 요 친구 보시면 미니언즈죠. 미니언즈. 미니언즈인데 인형이 좀 큰 것 같아요. <laughs> 머리만 길고 다리 짧고 팔도 중간이고 배 나오고 이 청바지 멜빵바지가 고정이네요. 정말 귀여운, 빵빵하게 귀여운 미니언즈. 이 머리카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개네요. 이 머리카락 아홉 개가 왜 있는지는 제 이 미니언즈라는 애니메이션을 잘 보진 않아서 <clears throat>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알 정도면 인기가 많은 캐릭터인 거죠. 어, 미니언즈를 좋아하시는 분 혹시 이 머리카락이 왜 아홉 개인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인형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친구 지방이죠. 지방이 맞나요? 지방이 맞네요. 여기 보니까 지방 엄청 오래된 먹보 지방이 냠냠냠냠 햄버거를 맛있게 냠냠냠냠 냠냠냠냠. 저도 갑자기 오늘 저 햄버거가 먹고 싶어지네요. 어떤 집, 어떤 지방이, 지방이가 어떤 어떤 걸 먹는지 정확히 못하지만 이 이름대로 제 생각에는 지방, 흔히 말하는 배가 많이 나오는, 배가 부르는, 어, 당이 높은 이런 맛은 있지만 정말 건강에 좋지 않은, 배가 빵빵하게 나오는 지방, 뱃속에 지방이 가득 차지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먹는 캐릭터인 걸로 기억이 나요. 하지만 캐릭터만 보면 정말 귀엽죠. 포동포동하고 정말 한때는 인기가 많았던 그런 인형입니다. 그럼 그 다음, 그 다음 인형은 요 잠만보. 좋아, 포켓몬스터 인형이죠. 이 잠만보 인형도 아마 저번에 포켓몬스터 인형 했을 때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군데군데 잘 숨어서 자고 있어요. 제 봉, 제 인형 수집하고 있는 <clears throat> 창고라고 해야 되나요? 그 창고 안에 보면 여러가지 이런 인형을 담은 가방이라든가 이런 봉지라든가 이런 곳이 있는데 꼭 한 마리씩 나와요. 이 잠만보가 몇 마리가 나올지 저도 궁금해요. 처음에는 뽑기가 정말 어려운 아이여서 많이 힘들었는데 한 방법을 알고 나니까 요 친구만큼 쉽게 구할 수 있는 포켓몬 인형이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선물도 많이 해주고 남아있는, 맨날 잠만 자고 있어 배가 볼록볼록 나와가지고 배로는 절대 못 잡는 그런 친구였죠. 발도 참 귀엽고 등치에 비해 너무너무 귀여운 우리 포켓몬스터 잠만보였습니다. 그럼 다음 인형, 요 친구. 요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 친구 이름이 뭐였죠? 스폰지밥에 나오는 친구인데 뚱이? 어, 뚱이 맞아. 뚱이였던 것 같아. 뚱이. 배가 뚱뚱하게 해서 뚱인가요? 뭐, 어, 머리가 길어요. 무슨 이, 어, 이 뚱이가 어떤 동물을 표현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저희 아들이 되게 좋아해서 가끔 봤던 애니메이션인데, 애니메이션 해야 되나? 만화? 아무튼 그런데 저는 잘 그 스폰지밥? 스폰지밥? 맞죠? 스폰지밥의 그 맨날 햄버거 가죽만 <laughs> 나오는 햄버거 가게에서 신메뉴 나오는 그 내용만 자주 봐가지고 <laughs> 정확히 이 친구에 대해서 아는 건 스폰지밥 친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름 매력이 있는, 요걸로 한 대 맞으면 아프겠죠? <laughs> 부드럽고 참 매력이 넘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럼 다음은 요 친구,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아, 요 친구가 또 이름이 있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뭐 구텐타마인가 구텐타마 모르겠네요. 정확히는 계란 모양 닮았던 걸 기억하는데 노란자에 흰, 흰, 흰자 이렇게 해서 단순한 인형이지만 이 친구 또한 한참 인기가 많았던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인기가 많지 않다면 제가 이 친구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건데 넌 이름이 뭐니? 하고 전혀 모르는, 모르는, 모르는 친구일 텐데 그래도 이 친구를 몇 번 봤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계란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맞죠? 계란 닮은 그 캐릭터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어디에 나왔던 이 캐릭터 인형이 어디서 나왔던 친구인지 댓글로 아시는 분 있으면 달아주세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 잠만보는 아까 했으니까 요 친구, 요 친구가 좀 커요. 이 잠만보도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건데 잠만보만한 크기가 돼 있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가 뚫리진 않았고 뭐 이따가 뭘 넣을 수 있나 모르겠어요. 이 모자는 뭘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헤이모이라고 하는 헤이모이. 헤이모이. 혹시 헤이모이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아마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 많지 않았을까, 인기가 그렇게 많진 않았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 안에가 이제 뛰어, 떠지는, 띄어지는 것 같은데 밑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요. 정확한 의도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혹시 마술사 그 모자라면 일단 잠깐 숨겼다가 끼내놓고 이런 식의 활용을 하지 않았을까. 정말 귀여운 제 색깔도 좋아하는 파란색, 하늘색 그런 약간 중형, 중형 중간에 색깔인데 파란색, 하늘색 그 중간쯤 다리도 귀엽고 팔도 너무너무 짧지만 귀도 그렇고 어떤 캐릭터 전혀 감이 오지 않는 약간 곰, 곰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인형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